예, 안녕하세요. 예, 모두의오늘 대표 개발자 최원입니다. 오늘은 블로그 글에 동영상을 첨부하는 것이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면 상위 노출을 위해 다양한 전략을 시도하게 되는데 그중 하나가 바로 동영상 첨부입니다. 과연 이 전략이 실제로 효과가 있을까요? 예, 우선 동영상이 블로그 글에 상위 노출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려면 네이버 검색 알고리즘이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네이버는 어, 사용자들에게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콘텐츠를 제공하기 위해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는데 그 중에서도 멀티미디어 콘텐츠, 특히 동영상은 사용자의 관심을 끌고 어, 체류 시간을 늘리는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 요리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다면 글로만 설명하는 것보다 실제 요리 과정을 동영상으로 보여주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사용자는 글을 읽는 것보다 동영상을 보는데 더 많은 시간을 예, 할애할 가능성이 높고 이는 네이버가 해당 콘텐츠를 더 유익하다고 판단하는 근거가 됩니다. 또한 동영상은 텍스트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각적인 부분을 전달할 수 있어 사용자 경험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하지만 동영상을 첨부한다고 해서 무조건 상위 노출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동영상 자체의 품질과 관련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블로그 주제와 동영상 내용이 일치하지 않거나 동영상의 화질이나 음질이 좋지 않다면 오히려 반감만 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동영상을 첨부할 때는 관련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로그 글의 주제와 동영상 내용이 일치해야 그 사용자가 글을 읽으면서 동영상도 함께 시청할 때 정보의 일관성을 느끼게 됩니다. 또한 화질과 음질이 좋은 고품질 동영상을 첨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화질 동영상은 사용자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습니다. 동영상의 길이도 중요한데 너무 길지도 너무 짧지도 않은 적절한 길이의 동영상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 삼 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또한 동영상의 제목과 썸네일을 매력적으로 만들어 사용자들이 클릭하고 쉽게 만드는 것도 필요합니다. 동영상을 첨부할 때 글과의 조화도 중요합니다. 글과 동영상이 서로 보완하며 정보를 전달할 수 있도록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부분을 글로 설명하고 그 내용을 시각적으로 보완하는 동영상을 삽입하는 방식입니다. 네, 지금까지 블로그 글에 동영상을 첨부하는 것이 상위 노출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